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에이다 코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에이다 코인이 플러스 한 4.05%, 좀 강한 모습이 좀 연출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플러스 4.05% 이렇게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하락을 하고 있지만, 나홀로 집에, 갑자기 나홀로 집에 영화가 생각이 납니다. 나 홀로 혼자 올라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두 부분에서 긴 윗꼬리가 좀 탄생이 되었었죠. 그래서 좀 염려 좀 했습니다. 긴 윗꼬리 왜 나오고 그래? 그만큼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현재 본절가에서 물량을 내놓고 있구나. 만약에 이 전 고점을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인 상승까지도 우리가 좀 노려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에이다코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오랫동안 좀 하락이 좀 많이 나왔었어요. 좀 하락이 좀 많이 나왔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락이 나왔었을 때 좀 거래량이 거의 나오지 않고 있다가 갑자기 상승이 나오면서 242평을 지금 현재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라는 것은 지금 현재 누가 들어오고 있다? 매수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것은 매수 수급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가 호가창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매도 잔량, 그리고 여기는 매수 잔량이잖아요. 근데 거래량이 터지기 위해서는 매수와 매도가 1대1로 같이 좀 나눠줘야 돼요. 1대1로. 매수가 1대1로, 매도가 1대1로 거래가 됐었을 때 거래량이 늘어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무슨 얘기예요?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것은 고래들과 상어 형님들이 지금 현재 매도 물량을 시장가로 먹으면서 거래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되었다? 거래량이 터졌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만약에 이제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요 가격까지는 좀 쉽게 좀 돌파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 라인하고 요 라인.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만 돌파만 나오게 되면 좀 단기간에 좀 2,000원까지는 돌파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도 저평가 구간입니다. 지금도 저평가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에이다 코인에 대해서 뭐 고점 부분에 뭐 매수를 했다거나 또는 내가 고점 부분에서 지금 현재 뭐 마이너스 한 50%까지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계속적으로 홀딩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2,000원까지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 바로 에이다 코인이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에이다 코인하고 누가 같이 연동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헤데라 해시그래프 코인이 같이 좀 연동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지금 현재 이 두 개 코인이 뭐 지금 현재 탈중앙화에 대한 최적화된 투표 시스템에서 지금 현재 최고 후보군으로 뽑혔다. 그게 바로 누굽니까? 바로 에이다 코인하고 헤데라 코인이다. 그래서 요즘에 헤데라 코인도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고 에이다 코인도 나홀로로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뉴스를 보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저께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에이다 코인에 대한 가격 급등은 최근 카르다노 에이다와 헤데라 해시그래프 탈중앙화 투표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한 최고의 후보군으로 누가 뽑히고 있다? 에이다 코인이 뽑히고 있고 헤데라 코인이 뽑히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었죠. 탈중앙 신원 및 보안 인프라에 대한 카르다노에 대한 명성은 강력한 위치에 있습니다. 오라클에 대한 전 이사의 멤버인 숀과 정보 효율성, DOGE, 도지와 관련된 확인되지 않는 주장은 블록체인 기반 신원 확인 등에 대해서 계획을 암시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확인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누구를 쓸 것이다? 카르다노 에이다와 헤데라 코인을 탈중앙화 투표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한 최고의 암호화폐로 지금 현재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카르다노 가격이 스페이스X 파트너십 소문 속에 치솟을 예정이죠. 근데 이제 카르다노 에이다 가격이 스페이스X에 대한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데 지금 중요한 건 뭐예요? 헤데라 우주로 가다 스페이스X와 헤스 위성 결제에 대한 개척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카르다노, 헤데라, 해시그래프 뭡니까 여러분? 요 스페이스X와 지금 현재 관련이 되어 있다. 스페이스X와 관련이 되어 있다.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중요한 내용들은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좀 업그레이드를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제가 에이다 코인을 또 제가 또 보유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에이다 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요번에 또 단기간에 300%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코인 상승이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봉을 안 눌러주시면 안 되죠. 따봉이 여러분들 생명입니다, 여러분. 따봉을 안 눌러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구독을 눌러줄 필요가 없습니다. 따봉이 먼저고 구독은 그 이하다, 그 나중이다. 여기서 돌파만 나오게 되면 어차피 에이다 코인은 저는 10,000원까지도 좀 살펴볼 수 있는 코인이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한 말씀 전하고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여러 코인들에 대해서 좀 방송을 찍고 있지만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 이더리움에 대한 하락으로 인해서 많은 코인들 좀 많이 물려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걱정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죄송을 드리며 앞으로 좋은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코인 투자를 하게 되면 가장 걱정이 되는 게 뭐였어요? 내가 매수하면 떨어지고 내가 매도하면 올라간다. 고래들과 상어들이 과연 나의 매수가를 알고 있는 건가? 왜 희한하게 내가 매도하면 올라가고 내가 매수하면 떨어질까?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숲을 보면서 움직여야 된다. 앞으로 비트코인은 계속적으로 주가가 크게 상승할 것이고 이더리움 또한 현물 ETF에 대한 출시로 인해서 매월 7억 5,600달러가 들어오면서 1년, 2년, 3년 동안 못해도 한 500조 이상에 대한 글로벌 패시브 자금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쪽으로 들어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주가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유튜브들이 있습니다. 많은 유튜브들이 있고요. 거짓 정보를 알려드리는 유튜브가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진실로 다가가고 싶고요. 그리고 수익도 많이 내드려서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을 시작한 지 1년 미만이라고 한다면, 나는 이제 주식 투자 말고 코인 투자를 배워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시장의 눈을 제대로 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정보를 받고 코인을 접하는 거랑 아무 정보도 모르고 매수 매도 혼자 하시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확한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무료방으로 제가 여러분한테 안내를 좀 드리고 있는데 여기 이제 보시게 되시면 단방향 무료 정보를 제가 지금 현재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정보만 받고 만약에 저의 정보가 만약에 필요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한번 들어보시고 나서 아, 필요 없다, 그냥 나가시면 되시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제 방송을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 중에 시바이누 코인 비트토렌트 2024년 말 목표가에 대한 정리표를 제가 PPT 파일로 한 3시간을 들여서 정리를 완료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내가 정말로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내가 정말로 비트토렌트를 많은 물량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주가가 떨어지다 보니까 밤잠 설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죄송하고요. 거기에 따라서 제가 이 정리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이제 리플 그리고 솔라나 코인, 도지코인 11월 달에 방향성에 대한 차트 분석집을 제가 총 정리를 해서 PPT 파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단방향으로 여러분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유저끼리는 소통이 안 됩니다. 여러분, 법이 바뀌었습니다. 세상이 변했습니다. 정보를 여러분들 단방향으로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한다면 제가 영상을 찍는 동안 멘탈 관리가 충분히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중간중간에 나오는 비트코인에 대한 호재 단순 정리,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하반기 호재 5가지를 제가 정리를 해드려서 제가 여러분들 알고 있는 그런 내용들만 짝짝짝 엑기스만 뽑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좀 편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저를 따라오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돈 내지 않고 단방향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정보만 제공을 해드리는 거예요. 어떤 돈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같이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단기간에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여러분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코인 상승 무료 리딩 구독자가 지금 이제 96명밖에 들어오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보시고 멘탈 관리하시고 그리고 미래 전망 모멘텀까지 같이 한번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지금 현재 올리고 있지만 우리 또 애널리스트 분이 또 한 분 계세요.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 그리고 추세 보는 법, 전체적으로 큰 흐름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오전 오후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금일 주간장은 추가적인 눌림 구간을 형성을 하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저점을 잡아가고 강한 반등이 나온 만큼 그에 대한 일시적 조정 정도로 해석이 되며 충분히 재차 눌림이 진행된 만큼 다시 한번 반등할 자리를 만들어서 8,800만 원을 강하게 돌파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상승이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요렇게 이제 비트코인이 한 번 정도 쌍바닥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무료 단독 이제 단방향 무료 정보방에서는 우리가 지금 현재 미국의 모든 지표 일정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일정이 나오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정리를 해드려서 우리가 지금부터는 좀 변동성이 클 것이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매수가 아니라 조금은 기다려야 된다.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 좀 기다려야 된다라는 그런 신호까지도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뭐 PPI 지수, 뭐 CPI 지수, PCE 개인 소비 지출까지도 예상치를 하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이 또 이런 식으로 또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같이 한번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단방향입니다. 단방향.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정보만 받고 만약 필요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탈퇴하셔도 됩니다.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내가 혼자 많은 정보를 받아볼 수가 없는데 텔레그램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단방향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그 안에서 제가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1월 무료 종목 수익 현황 단기 종목으로 제가 339.25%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렸고요. 그리고 2월 달에 448%, 478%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 그리고 지금 현재 3월 달에 무료 종목 수익 현황으로 336.54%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제 손을 잡아주세요. 무료로 수익을 얻어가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에 7월 달에 무료 종목에 대한 수익 현황을 보시게 되시면 125%로 뭐 사실 뭐 손절치는 그런 코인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손절은 짧게 0.74% 마이너스 2% 이내에 끊어버리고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스택스 코인 20.23%, 그리고 이제 아카시 네트워크 19.45%, 정확한 매도 타이밍은 상승을 할 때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눌림목이 올 때 매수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할 때 매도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줄 때 매수 타이밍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셔가지고 이렇게 3.53% 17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IQ코인으로 19.64% 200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코인들 보시게 되시면 미나코인 10.47% 25만 9천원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그림만 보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하락장에서 기관에 대한 매집이 급등을 하고 있다. 연내 두 번째로 큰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하락을 하고 있지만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수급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연내 비트코인은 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불장이 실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단방향으로만 저희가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알릴 수 있는, 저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셔야 할 그런 정보들만 제가 PPT 파일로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놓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었어요. 근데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금감원에 대한 법의 규정에 걸립니다. 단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무료방입니다. 저랑 소통은 안 됩니다. 양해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무료 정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멘탈 관리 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